안녕하세요, Rebirth TV입니다. 오늘은 실버호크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티비에서 방영을 하면 그 시절에는 어떻게든 제품을 만들어내서 아이들의 그 눈을 현혹시키고 뭔가 구매로 이끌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했었죠. 이게 뭐 문방구는 당연했었고, 하다못해 뭐 먹을 거라든지 가방, 그리고 필기구 이런 거에도 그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접목이 됐는데요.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만들어졌어요. 여기 있는 거 말고도 굉장히 많은 종류의 실버호크가 만들어졌는데, 오늘은 어떤 제품이 좀 있었는지 대충 한번 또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쉽게 구해, 구해볼 수 있는 프라모델, 요건 이제 삼백 원짜리로 발매가 됐고요. 이제 더 작은 이 손오공처럼 생긴 녀석은 이백 원에 발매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어, 중앙과학에서는 뭐 우주보안관 장고라든지 뭐 율리시스 이런 것들 티비에서 만화가 방영을 하면 재빠르게 좀 제품을 내줬던 그런 회사입니다. 이 참, 어, 내용물은 썩 그렇게 뭐 훌륭하거나 그러진 않았어도 대략적인 이미지 같은 거는 좀 전달이 돼서 아이들이 좀 제법 용돈을 이렇게 투자를 해서 만들었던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 얼굴에 가면이 좀 가려져 있고요. 자, 이렇게 근육질의 몸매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실버호크라는 캐릭터가 반절은 약간 그 사람의 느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좀 로봇이라고 하기는 좀 애매하죠. 그리고 이 투구를 썼다 벗었다가 아니고 이제 마스크가 열고 닫히고겠죠. 그래서 요거는 또 특히나 럭비 선수 같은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그 강해 보였던 캐릭터네요. 자, 설명서도 이렇게 한 판에 다 읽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팔이 이제 옆으로 벌려지게 돼 있겠죠. 여기 이제 요 구조를 보면, 그래서 그 만화상에서 보면 날개를 펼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게 다 아마존, 뭐 삼손, 손오공 해서 전체 주인공들이 다 나왔을 것 같죠. 자, 손오공 이렇게 손오공만 거의 좀 특이하게 형태가 좀 어린아이 형태로 되어 있죠. 이렇게. 아, 이것도 이제 박스가 굉장히 낡아서, 자, 그렇습니다. 또 파란색, 하얀색 또 이렇게 비로 되어 있으네요. 얼굴이 굉장히 홀쭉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만들고 나면 엥, 이게 좀 실버호크인가 어쩐가 좀 애매모호한 그런 상태의 제품이 되죠.
음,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올림픽랜드라는 곳에서 이제 발매를 한 제품입니다. 자, 딱 여기 당당하게 엠비씨 티비 방영 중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실버호크 영문까지 넣어주고요. <clears throat> 무적의 실버호크, 인조인간 실버호크, 특공대에게 우주의 평화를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마스크를 딱 오픈된 상태면 사람 얼굴의 형태가 나오고요. 여기 요 부분은 또 사람의 팔인 그게 되게 특이했었죠. 그래서 우주 상태에서 뭐 버틸 수 있는지 어쩐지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뭔가 굉장히 특별한 기능이 있었던 것 같은, 어, 특공대들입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기타 들고 있는 친구는 그 우주선을 조종해주는 그 친구죠. 이렇게, 어, 남매였고요. 특이하게도 이제 여자 안드로이드처럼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올림픽랜드 제품은요, 어, 여기가, 아, 테이핑이 조금 되어 있긴 한데, 자, 이 올림픽랜드 제품은요, 어, 타 제품들과 좀 비교를 해보면 그나마 실버호크랑 좀 비슷한 얼굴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당당하게 창도 좀 크게 만들어서 아, 이건 실버호크야 라고 이렇게, 어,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른 과학사는 갑자기 그냥 시뻘겋고 눈하고 입에다가 금칠을 해놔가지고 이게 좀 괴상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아, 이건, 이건 아닌 것 같아 라고 좀 안 샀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어떻게 보면 다른 제품은 아, 이것도 뭔가 좀, 뭔가 좀 수상한 제품이야 라고 하고 좀 안 샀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기분이지만, 어, 이 제품은 그래도 몸 전체도 은색은 아니지만 이렇게 회색으로 전체적으로 통일감도 주고 이렇게 얼굴이 특히 잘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짠 꺼내 보면요. 어, 일단 그 마스크를 벗긴 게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이 그 자체로도. 그리고 여기 특징적인 뒷머리 부분도 이렇게 길게 되어 있고요. 자, 몸체는 이제 뭐 이런 게 많이 쓰였죠. 뭐 코난이라든지 뭐 헐크 이런 거에서도 뭐 따올 수도 있고. 자, 아무튼 얘는 그래도 실버호크다운 그런 느낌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 천 원에 발매를 했었고요. 자, 그리고 올림픽랜드에서 이제 같은 제품을 프라모델로도 발매를 하죠. 자, 실버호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엠비씨 티비 방영 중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전 대원들을 이렇게 전면에 배치를 시켰습니다. 음.
근데 이때만 해도 진짜 과학사들이 어, 아카데미에서는 이런 거를 안 만들어냈어요. 아카데미에서는 티비 방영하는 <clears throat> 그런 관련 제품들이 뭐 의외로 좀 낮았던 것 같은데, 뭐 은하철도 구구구 이런 거는 발매를 해줬지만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얼굴 부분, 아까 그 완제품하고 거의 비슷한 얼굴이죠. 그리고, 어, 이 완제품은 팔하고 다리가 고무 재질인 반면에 이거는 플라스틱이라서 어, 뭔가 요거를 더 좋아했던 아이들이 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 요거는 뭐 삼백 원이나 오백 원에 발매를 했겠죠. 자, 어, 설명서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단순합니다. 이렇게 벌써 그냥 외국인의 <laughs> 그런 뭐가 좀 느껴지는 것 같죠. 이렇게, 어, 다리 앞뒤로는 딱 붙이고 팔도 앞뒤로 붙여서 몸통에 꽉 조립하는 그런 방식일 것 같으네요. 뒷면에는 이렇게 완성과 몸체의 조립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음, 뭐 애니메이션을 하면 <clears throat> 뭐 너무 인기가 없다거나 이런 거는 그 시절에는 잘 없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이들이 그 할 거리가 정말 많지가 않았었거든요. 이제 그 게임기도 집집마다 그렇게 많이 보급이 안 돼 있었고, 티비가 가장 손쉽게 아이들이 볼 수 있는 그 놀잇감이었죠. 그래서 티비에 좀 히트가 되는 만화가 나온다면, 어, 그거는 이제 그 상품으로 발매했을 때 되게 좋은 아이템이겠죠. 그래서 이건 이제 진양과학에서 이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아이들 두 명이 있는 진양과학. 진양과학 마크도 제가 참 좋아했던 것 같아요. 어, 뭔가 좀 게임이 연상되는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친근한 느낌이 있어서 진양과학 마크는 참 좋아합니다. 하지만 또 진양과학에서 어떤, 어떤 괴작을 또 만들어냈을까요? 자, 이렇게 짜잔 보면 <clears throat> 어, <laughs> 그냥, <clears throat> 그냥 웃어야죠. 뭐 어떡하겠어요. <laughs> 자, 갑자기 막 갑자기 빨갛고 검었고 하얀 인형이 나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눈하고 입에다가 금칠을 해놨어요. 이게 약간 스핑크스가 연상이 되고 또 그러기도 하네요. 이렇게 보니까. 그치만 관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까의 그 천 원짜리 제품과는 확연히 틀린 그 이 관절도가 많이 높은 그런 제품입니다. 다리도 어느 정도 이렇게, 다리는 굉장히 많이 꺾이네요. 이렇게 꺾이기도 하고 무릎하고 발목까지도 가동이 됩니다. 그리고, 어, 자, 여기 구멍이 두 군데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자, 이렇게 마스크가 달린 걸 연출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어. 굉장히 이 진보된 어떤 기술인데요. 어, 몸체에서 좀 어떤 점수를 좀 더 줬으면, 어, 좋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날개 같은 경우도, 어, 통짜 날개가 아니고 이렇게 따로 껴줘서 날개를 피기도 하고 약간 접어줄 수도 있는 그런 기능이네요. 이건 약간 성투사 성시에 나오는 그런 날개 같죠? 자, 이렇게 하고 또 은수리가 한 마리 또 들어있습니다. 뭐 막상 만져보면 또 그냥 아, 또 이 그때 아이들의 무한 긍정 에너지가 또 발동을 해서 어, 뭐 괜찮네, 뭐, 어, 그런가 <laughs> 하고 그냥 또 넘어가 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또 그래요. 자, 음. 아무튼 요런 또 진양과학에서, 진양과학에서도 프라모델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렇게, 자, 이건 이제 진양과학에서 만든 비행정입니다. 이렇게 여기서 이제 그 탁탁 열리면서 한 명씩 튀어나오는 그런 구조죠. 음, 저는 이 비행기가 상당히 멋졌던 것 같아요. 어릴 때. 이 은수리. 그리고 또 실버호크 주제가가 이게 몇 번 들으면 귀에 또 싹싹 박히는, 쏙쏙 박히는 그런 느낌이라서, 어, 주제가가 큰 몫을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여기 보시면 퀵실버도 들어있는 것 같으네요. 하나 이렇게 들어있고 은수리도 들어있고. 자, 비행기 모양은, 어, 저는 이제 이 제품 그때 만들어 봤으니까요. 어, 제법 비슷하게는 나옵니다. 뭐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아, 이 정도면 그래 뭐 실버호크 비행기라고 할 수 있지 할 정도만큼은, 어, 됐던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어, 이 스티커는 뭔지 모르게 아직 좀 이 난해한 또 요, 요 난해한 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은수리 완제품에도 볼 수 있었던 은수리 똑같은 모양이 들어가 있고요. 어, 이렇게 이런 부분을 조금 만든 거 보면 그래도 제법 기합을 넣어서 만든 것 같죠. 이렇게. 그리고 퀵, 퀵실버가 이제 파란색 부품으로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자, 뭔가의 느낌을 주려고 그래도 상당히 애를 쓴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어, 독수리 오형제는 아니지만 약간 이렇게 앞에 머리가 어, 그 비행기의 독수리 얼굴 같은 걸 좀 연상시키게 만들어 놨습니다. 음. 자, 요 제품도 아이들이 또 그 은근히 한 번쯤은 또 사보지 않았을까 싶은 그런 제품이네요. 이제 천 원이란 발, 금액에 발매가 됐었고요. 자, 이 설명서에 적적한 공간은 이 주제가로 떼어주는 또 센스를 이렇게 보여주네요. 음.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 창고에 더 있을 거예요. 아마 그 실버호크 관련 제품들이 대형 제품도 있고 있는데, 어, 상당히 이 재밌는 제품들이 <laughs> 많습니다. 보면 어, 이것도 온갖 여러 가지 그거를 다 치장을 해놓은 그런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 실버호크라고 되어 있고요. 자, 소비자 가격 이천 원, 이만 원, 이십만 원, 여기 공을 뒤에 이렇게 더 작게 해놓은, 어, 아이들이 보고 놀라지 않았을까 싶은, 고급화 되게 비싸게 보이려고 이랬나 좀 모르겠지만, 그리고 요거는 실버호크보다는 뭔가 그때 그 디지털맨 같은 그런 느낌을 좀 주네요. 여기 입이 보여서 그런 것 같아요. 금속으로 표현을 했지만 이렇게. 그리고, 어, 이 차는 타이탄 쓰리인가 거기 나온 그 차죠. 그렇지만 요때 당시 완구에 요 차가 상당히 많이 접목이 됐었습니다. 물론 완벽한 변신은 안 되더라도 요 차를 넣어주면 뭔가 그 금형이 있었겠죠. 금형이 있었으니까 이 차를 많이 응용을 했겠죠. 여기서는 이게 제트카로도 등장을 합니다. 전격 제트카로 변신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 실버호크도 있고 제트카도 있고. 자, 여기. 근데 이거는 이 박스 아트가 그냥 되게 좀 즐겁잖아요. 현란하고 뭔가, 아, 이건 대놓고 B급이야 라고 좀 알려주는 듯한 그런 느-, 이미지라서, 어, 지금 시대에서 보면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이런 식의 구성은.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 실버호크가 여러 가지 색을 또 갖고 있죠. 보라색에 빨간색에 뭐 파란색, 그리고 이 은수리 같은 거는 이때 고무 인형에 많이 사용되었던 이 투명 형광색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미사일이라든지 총, 칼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전격 제트카. 아, 요 부분에 미사일이 이쪽에 하나 나와 있는데요. 아, 이, 이런 이 옛날 실버호크랑 관계없이 이 자체의 색감이나 이런 감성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옛날 느낌이 확 살아나서 이렇게. 그리고 이 안에 어떤 그, 어, 아직 살아있네요. 이렇게 당기면 힘차게 이렇게 더 추진력을 얻어서 굴러가는 요 바퀴.
그리고 요, 요 앞에 좀 복잡한 모양은 그냥 삭제를 시켰어요. 삭제를 시키고 여기서 이렇게 접어서 자동차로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죠. 팔십 년대 이게 이, 이 자동차 제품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여러 가지 제품에, 어, 찬조 출연을 하고요. 또 <laughs> 그래서 아이들이 이게 도대체 뭘까, 이 차의 정체는 뭘까 하고 궁금했었겠죠. 여기 굉장히 얇은 옛날 경첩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어, 이 부분이 여기 톡 들어가게끔 되는데 백 퍼센트 부러집니다. 딱 끼면 백 퍼센트 부러지게끔 되어 있어서 제가 더 누르진 않을게요. 이렇게 해서 자, 실버호크 자동차가 등장을 하네요. 뭐 전격 제트작전이라고 써놨지만 아무튼 너무 옛날 색감이 좋아서 그냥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뭐 히트 아이템이라고 하면 한 열 군데 회사에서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막 또 태양사 실버호크, 이건 또 어떤 괴작일지 이렇게 보면 완전히 그냥 그 근육질에 뭐 앞으로 달려 나아가자 뭐 이런 포즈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파이팅 넘치는 이 날개도 뭐 되게 좀 현란하게 지금 되어 있고요. 자, 실버호크, 실버호크 삼천 원이라는 금액에 발매를 해줬습니다. 상당히 뭔가 삼천 원이면 진짜 애매한 금액이죠. 애매한 금액이고 <clears throat> 음, 짜자잔, 이렇게 보시면 일단 날개가 큽니다. 일단 이, 이건 뭐 연, 연꽃잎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이거 그거 있잖아요. 이거 <laughs> 비 올 때 쓰는 거, 연잎 같은 거. 자, 녹색 날개가 찐득하니 하나가 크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자, 너는 우주형사도 아니고 실버호크도 아니요, 이런. <laughs> 자, 여기를 또 이제 살색으로 칠해줬네요. 그 실버호크 느낌을 주려고 얼굴 부분은 이렇게 살색으로 해주고 <clears throat> 어깨 부분은 그 스필반에 그거를 따온 것 같죠. 이렇게 완전히 그 로봇 같은 팔 형식을 취하고 있고요. 주먹은 아주, 아이고, 이런, 이런 슬픈 일이 <laughs> 그냥 이렇게 쉽게 또 부러져 버리는 또 옛날 또 참사가 또 벌어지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아니 왜 주먹을 이렇게 거꾸로 해서 조립을 해놨을까요? 이 태양사. 아, 또 이거 돌리다 이것도 또 부러질 것 같아서 그냥 두겠습니다. 이렇게, 어, 또 우주 형사의 몸체를 빌려와서 제품을 만들어냈습니다. 색깔이 뭐 팬티는 노랗고 상체는 빨갛고 파란색까지 보여서 이 완전히 벗어날 수 없는 아리랑 칼라의 그 느낌을 또 주고 있는 제품이네요. 그렇지만 요런, 요런 머리 부분, 요건 또 머리카락은 또 검은색으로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머리 모양 같은 경우는 제법 그럴싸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너는 크고 아름다우니까 삼천 원이라는 금액을 책정을 해줬습니다. 그렇죠? 무기도 이렇게 스필반 무기랑 검을 이렇게 넣어줬네요. 어, 칼도, 칼도 은근히 멋지네요. 이렇게 뭔가, 뭔가 막 적혀 있는데 실버호크의 칼이라니. 또 이런 제품이 있었습니다. 음. 이게 단일 제품을 가지고, 단일 캐릭터를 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회사에서 만들어주고 얘기를 할 수 있었다는 시절이 정말 놀라운 것 같아요. 보면. 자, 뽀빠이 과학에서 이렇게 실버호크 몬스터 투가 퀵실버로 변신 이렇게 돼서, 이 퀵실버가 나중에는 이제 우레메가 되죠. 우레, 우레메, 우레메에 나오는 그 로봇으로 되는데, 자, 그리고 이제 대동사에서는 또 대동사답게, 자, 요건 좀 나중에 얘기하기로 하고요. 대동사답게 실버호크 우주 전투기를 내줍니다. 에프 십사를 닮은 사십팔 번은 뭐니 또. 자, 락. 자, 이게 여기 보면 이게 정말 굉장히 재밌는 게 뭐냐면요, 이 콕피트에 그 카우보이 있죠? 기타 든 카우보이. 얘가 타 있어요. 보면 이렇게 어, 스티커로 붙어 있습니다. 여기 진짜 기가 막힌 이 실버호크로 변형시키는 이 대동사의 기술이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뭐 간단하게 로봇으로 변형하는 제품이죠. 이게 대동사 치고는 상당히 고급 기술로 <laughs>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너는 왜 실버호크가 됐니? 어, 실버호크, 아, 여기 벨트에 실버호크까지 찍혀져 있어요. 어, 이거 뭐 아이들은 실버호크를 사기 위해서 산 게 아니고 그냥 이 변신 로봇을 사기 위해서 <laughs> 샀을 것 같아요. 만약에 산 친구들이 있으면 뭐 이게 팔렸을지는 과연 모르겠지만, 다리 부분도 이렇게 날개를 제대로 끝까지, 어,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면, 어, 로봇 형태로 이제 변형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요게 대형 로봇 합본에도 한 다섯 개 들어가 있는 거에도 요 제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제품의 그 가장 재밌는 부분은 여기, 어, 이 카우보이가 스티커 처리가 되어 있다는 게 정말 너무너무 재밌는 부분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 실버호크가 들어있어야 되는데 웬 아크로펀치 막 들어있고요. 또 여기 뭐 이상한, 이건 달타니어스도 아니고 뭐도 아닌 이런 로봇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얘네들을 뭐 이런데 이렇게 어떻게 꽂아서 <laughs> 놀던지, 아무튼 실버호크처럼 놀아봐라 라고 하는 이 대동사의 배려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대동사가 부활을 안 할지 모르겠네요. <laughs> 어떻게 될지. 자, 그리고 자, 무적의 실버호크 뽀빠이과, 이건 이제 특이하게도 악당이죠. 악당. 이제 뭐 붉은 달이 뜨면 이렇게 막 변형하는 그런 악당인데, 자, 아무튼 꾸준하게 이 실버호크는 이 날개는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주괴물 몬스터 얼굴이 거칠게 이제 들어가 있고요. 자, 다리를 이렇게 꽉 접어주면 가슴팍이 열리면서 이제 원래 탁 열리면서 이렇게 우주괴물 몬스터로 변형을 하는 제품이죠. 자, 제가 어릴 때 이제 요거를 그 조립식으로 많았잖아요. 또 그 우레메 그 로봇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그걸로 등장을 하니까요. 그래서 아, 이게 도대체 어느 로봇에서 따왔을까 했는데 그 로봇의 정체는 금방 알 수 있게 됐죠. 이 로봇에서 어, 놀-, 놀랍게도 이 변형 시스템은 상당히 어릴 때도 재밌게 느껴졌던 부분입니다. 이렇게 가슴과 등이 열리면서 얼굴이 체인지되는 이런 기술은, 어, 되게 이게 조립식이 더 잘 변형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딸깍딸깍 하면서 많이 가지고 놀았던 그런 제품입니다. 음. 그리고 그 실버호크에는 여러 가지 그 독수리, 악당도 마찬가지로 이런 독수리가 들어가 있는데, 이제 이거는 요렇게 접어주면 약간 망치처럼 변형되는 그런 독수리가 들어가 있었죠. 음, 오늘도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역시 그 시절 아이들은 관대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어, 이제 티비 애니메이션이 방영을 하면 뭐 정식 라이센스고 뭐고 그냥 너도 나도 만들어서 아이들의 그 용돈과, 어, 관심을 끌어야 했던 그런 시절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